반갑습니다. 홍익풍수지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풍수지리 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풍수지리는 말 그대로 풍은 바람, 수는 물, 지는 땅, 니는 이치를 뜻하고요. 우리가 평상시에 친구나 뭐 지인분들과 이야기 나눌 때도 뭐 풍수적으로 이렇게 하면 뭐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또 풍수적으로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또 무언가 우리가 아주 잘 되었을 때 조상님이 도왔다는 이야기도 하고, 조상님 묘를 잘 썼네 이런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풍수지리란 이 학문에서 화장을 하면 과연 무해, 무득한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화장을 하고 나면 후손과의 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무해 무득한지, 혈자리에 아무리 화장을 하고 모셔도 저희에게 복이 오지 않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의 생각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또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 전에 풍수지리란 무엇인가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풍수지리는 동기감흥이라고 있죠. 이 동기감흥을 빼놓고 풍수 이야기는 할 수도 그리고 성립될 수도 없습니다. 풍수지리의 목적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음택, 즉 묘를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양택, 즉 우리 주택, 살고 있는 곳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풍수를 하는 목적은 조상의 유골이 명당, 즉 혈의 생기와 작용을 해서 동일한 유전자를 지니고 있는 우리 후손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성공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게 되는 선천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명당이고요. 이걸 찾기 위한 것이 풍수를 하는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양택, 즉 주택, 명당이죠. 이곳에 살게 되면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이 명당의 지기를 직접적으로 받아들여서 운이 상승하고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행동을 하게 되고요. 성공으로 갈 수 있게 된다는 후천적인 영향을 주는 양택 명당을 찾는 게 또 풍수의 목적이기도 하죠. 이렇게 양택과 음택이 풍수의 아주 큰 목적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상님의 유해를 밝고 편안한 땅에 모시면 그 후손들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편안하고 순탄한 삶을 살아가고요. 그 중에서 특출나게 뛰어난 훌륭한 출세한 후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대로 땅속이 편안하지 못한 곳, 즉 춥고 습하고 험하고 흉한 곳에 조상님이 모셔져 있다면 그 자손 또한 동기감흥으로 인해서 그 영향을 받게 되고요. 가난하게 되고 병도 찾아오고 고통 속에서 살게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묘터가 좋고 나쁨에 따라서 그 후손들이 삶에 직접적인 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반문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조상님이 좋은 곳에 모셔져 있지 않고 그냥 납골당에 모셔져 있는 분들이 또 후손들이 아주 잘되고 출세한 후손도 나타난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한번 설명해봐라 이러신 분들도 있죠. 물론 과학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주장하시는 뭐 과학적인 설명은 현실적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고요. 누가 이 분야에 돈을 그렇게 많이 투자해서 연구를 할 수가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가능하지가 않죠. 하지만 풍수도 요즘에는 통계학적으로 많이 접근을 하고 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다양하고 복잡한 원인 중에서 그 중에 땅의 지기를 직접 받고 있는 주택, 즉 명당의 기운을 받아서 잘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타고난 사주가 좋은 경우가 있고요. 또 우리 몸속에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아주 근본적인 뼈대라고 하죠. 그 집안의 유전적인 아주 고유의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조상님의 유골이 완전히 소실이 되어서 나쁜 영향을 주고 있던 묘가 사라짐으로 인해서 그 영향에 벗어나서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화장을 하면 과연 무해무득한지 아니면 좋은 곳에 조상님을 화장을 해서 모셔도 우리에게 좋은 복을 주는지 이 주제가 되겠죠. 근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유골을 화장을 해서 땅에 묻게 되면 이것을 화장묘지라고 합니다. 조상님의 유골을 태우게 되면 유골에 남아있던 유전자가 다 타버려서 후손과 기가 통하지 않아서 무해무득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게 동기감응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옛말에 풍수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동기감응은 실체는 사라져도 그 잔상은 남아있다. 이 말을 쉽게 풀이하자면 육체는 사라져도 정신은 남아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즉 조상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유전적인 동기감응이 사라져도 정신적 동기감응은 그대로 살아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말대로라면 우리가 조상님을 화장을 해서 좋은 곳에 모셔도 우리에게 발복을 준다는 이야기와 또 똑같죠. 정신적인 동기감응이 된다는 이야기니까요.
여러분들은 무해, 무득하다, 아니다, 영향을 준다, 어느 쪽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사 년 전에 감정 의뢰를 한번 해준 적이 있습니다. 이때 그, 그분의 아버지 묘를 감정을 했는데요. 이 묘가 처음부터 화장을 해서 아버님을 모셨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보니까 아주 너무 흉하고 집안이 그냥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곳에 자리를 또 잡아서 아버님을 아주 따뜻하고 양지 바르고 명당에다가 모시게 되었죠. 자, 이 경우가 화장을 한 묘를 좋은 곳에 모신 케이스가 되겠죠. 그리고 한 사 년이 지금 지난 시점에 지금도 그분과 또 연락을 하면서 지냅니다. 이번에 식사 자리가 한번 있어서 그분을 또 만나게 되었는데, 사 년 전에 만났을 때 그분이 빚이 거의 구억 정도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만나서 물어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다 빚을 청산하고 지금 현재 한 일억 정도가 남았다고 하고요. 그 형님분이 또 계셨는데 그분은 그 시기에 파산 신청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파산 신청한 금액도 다 갚고 집안의 형제들이 두루두루 편하게 지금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케이스를 볼 때 우리가 화장을 한 조상님의 유고를 좋은 곳에 모신 케이스가 되겠죠. 자, 어떻게 결과가 나왔습니까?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죠. 물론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내리는 결론은, 생각하는 부분은 우리 조상님과 저희와는 육체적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조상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도 정신적으로 조상님과 우리와 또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흩어져 있는 조상님의 묘를 한 곳으로 모은다든지 장례를 치르고 난 후에 화장을 해서 묘지를 조성하는 경우 절대 소홀히 하지 말고요. 아주 좋은 곳, 양지 바른 곳에 잘 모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는 일이 잘 안 될 때만 뭐 조상님 탓 하지 마시고요. 조상님을 아주 좋은 곳 명당에 잘 모셔서 좋은 복 그리고 큰 부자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화장묘지 무예 무득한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고요. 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